안녕하세요. 아재통신입니다. 일본 커뮤니티의 미니스톱 각 점포에서 신상품 소토쿠소토쿠 이 순차적으로 발매되고 있다 라는 주제가 올라왔습니다. 이에 대한 일본반응 보실까요?
안된다 이건. 몇 주 내에 없어질까? 빌어먹을 먹이려고 하지마. 기분 나쁜 음식 판매하지 마라. 미니스톱 조선과 무슨 관계냐. 도심과 주거 지역 근처에 미니스톱 한 개도 없다. 결국은 맛이 진한 소스가 다지. 세계에서 인정되는 K푸드 전세계에서 무시당하는 내주입. 발달장애 기업. 일본에서 판매하고 싶으면 적어도 이름 좀 궁리해라. K푸드 방심할 수 없는 내수입 불상. 소시지를 떡에 싸서 구워 고추 마요로 양념한 것이라 맛이 없지는 않겠네. 단지 이백이십 엔으로 낸다면 다른 대안도 있기 때문에 단골은 안 될 듯. 한국에서는 미니스톱의 제네시스가 돌진했군. 그러고 보니 치즈 닭갈비라고 치즈 규동에게조차 이길 수 없었지. 무에를 편의점에서 파는 줄 알았다. 일본 편의점에서 조선 관련 상품을 내다니 경영자 바보인가요? 일본인은 고추 마늘이 안 되는 사람이 있다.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소화할 수 없는 사람도 있다. 맵지 않은 요리를 판매하지 않으면 힘들다. 어디선가 본 적이 있는 것 같은 것을 약간 형태를 바꾸어 외형을 화려하게 하고 기원을 주장한다. 먹어보고 평가해라. 의외로 갈 거야. 조선 원산지 재료가 전혀 없잖아. 빌어먹을 미니스톱, 떡도 소세지도 조선 요리가 아니잖아. 맛이 상상되어 버리고 이백 엔의 가치가 없다. 어린 아이들의 장난 같은 물건을 상품으로 판매. 소시지가 불쌍하다. 미니스톱은 롯데리아 같은 존재라고 할까. 미니스톱 좋아했지만 이젠 안녕인가. 유행 요소가 어떻게 봐도 없고 이름도 이상할 뿐이고 한국의 것은 먹지 않습니다. 대장균이 있을지도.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는 상품명. 아무튼 기본적으로 미니스톱의 기간 한정 뜨거운 간식을 한번 먹으면 충분한 것뿐이다. 독창성 없이 빌려온 느낌밖에 없다. 어감으로 몸이 거부. 한국어가 섞이면 기분 나쁜 어감이 되는 것은 어째서일까.
이상 아재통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